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안녕하세요. 이제 안 울 겁니다. 네, 그러니까 네, 안 우는 게 목, 목표입니다. 아, 안 울면서 떠나는 거. 어, 제가 강론 온 거 써왔는데요. 이거 하나도 지금 눈에 안 들어와요, 지금. <laughs> 신부님이 돼서 대전에 있는 궁동이라는 곳에서 이 년 동안 사목을 했었습니다. 보좌 신부로서. 그리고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주교님이 저를 로마로 보내서 팔 년 동안 로마에서 이렇게 공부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제 생활 십 년 동안 어, 그 궁동에서 만났던 교우들, 그리고 그 교우들하고 이렇게 미사 드렸던 그런 기억들, 그게 제 마음속에 굉장히 깊이 뿌리 내려가지고 어, 교우들 없이 미사 드리고 또 이렇게 힘들게 외국 생활 할 때마다 그때 느꼈던 기쁨이 제 안에서 되살아나서 그 어려움들을 다 이겨낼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래, 나 교우들하고 이렇게 미사 드렸었는데 열심히 공부해서 한국 돌아가서 또 이렇게 미사 드려야지. 그래, 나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나님 말씀 사랑하면서 교우들한테 강론했었는데 이거 열심히 공부해서 한국 돌아가서 교우들한테 알려줘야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십 년 동안 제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던 그 이 년 동안의 그 짧은 시간, 여러분들이 다 빼내버렸습니다. 보좌 신부랑 본당 신부는 완전히 다른 거구나. 우리 교우들하고 지냈던 이 시간들, 주교님이 앞으로 저를 어디를 보내실지 모르겠죠. 아무리 힘든 곳에 보내도 여러분들하고 미사 드렸던 그 시간이 제 안에서 다시 살아나서 제가 다시 하느님께로 기쁘게 걸어갈 수 있게 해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열심히 같이 신앙생활했던 그 기억들이 죽는 그날까지 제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려서 제가 어디 있든지 거기서 힘을 얻고 거기서 위로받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사제로 더 살려고 노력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에게 이런 소중한 기쁨을 교우 여러분들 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힘드셨죠? 이런 신부 처음 만났죠? 어제 정하산 교육회관에 가서 우리 본당 사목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근데 다른 본당, 우리 본당처럼 그렇게 미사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우리 본당 같은 경우는 본당 신부가 조사되니까 안 나오면은 막 조사되니까 어쩔 수 없이 나오죠. 그죠? 복음 말씀 얘기해야지, 평일 미사 드리고 스티커 붙여야지, 성체조배 해야지, 구역미사도 해야지, 초독해야지. 여러분들 하느님에게서 떨어나, 떨어져 나가지 않게 해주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 안에서 얻는 기쁨이 사람에게서 얻는 게 아니라 하느님 말씀 안에서 얻는 것이고, 성체 안에서, 미사 안에서 주님께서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고 나는 이렇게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나를 구원하시려고 하시고 그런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복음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교우 여러분들, 사랑하는 우리 제 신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이렇게 몸부림치면서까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했던 거 절대로 잊지 않길 바랍니다.
어제 제가 편지 썼는데 읽으셨나요? 네. 김재덕 신부 신자는 하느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김재덕 신부 신자는 미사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김재덕 신부 신자는 죄 졌어도 다시 하느님께 가는 사람이 김재덕 신부 신자입니다. 김재덕 신부 신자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느님이 나 버리지 않는다는 거 굳게 믿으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느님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김재덕 신부 신자입니다. 여러분들 내 신자잖아요. 그죠? 이거 잊어버리지 말라고요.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라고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맛보고, 이런 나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나도 버리지 않는구나, 내가 이렇게 죄를 많이 졌는데도 그래도 하나님이 나 사랑하는구나, 그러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세례자 요한에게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예수님 오신다고 하니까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대단한 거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옷 두 벌 가진 사람 나눠주라고 하고, 먹을 거 없는 사람한테 먹을 거 주라고 하고, 남의 돈 뺏지 말라고 하고, 그게 답니다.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느님 오시는데 내 기쁘게 마련할 수 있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본당신부에 알려줬잖아요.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미사드리고 하느님 말씀 기억하고 성체조배하면서 살으라고요. 원 없이 사랑하고 떠납니다.
여러분들 새 신부님 오셨을 때 당당하게 만나라고 알바도 뛰어봤습니다. 신부돼서 처음으로. 나이가 사십이 넘었는데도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미사 나오는 거 기쁘, 기쁘게 나오게 해주고 싶어서 뿅망치 들고 물총 들고 디비디비딥 해봤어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사람들 앞에서 디비디비딥 이런 거, 디비디비딥. 사랑하니까. 아, 어떡하다가 사랑하게 됐으니까요. 그래서 아쉬움도 없고 미련도 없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이제 미사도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고, 본당 신부가 있던 없던 성당에 나와서 성체조배하는 사람도 되었고, 하나님 말씀도 기억하는 사람이 되었으니 여러분들과 더 오래 있으면서 이것저것 해보고 싶었던 것들, 그 마음들 이제 하느님한테 봉헌하고, 저는 또 주교님께서 맡기신 곳으로 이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 못난 본당 신부 만나서 고생 너무 많으셨고, 혹시나 저 때문에 상처받으신 분들 있으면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여러분 미워서 그래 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성당 좀 나오게 하고 싶었고, 신앙 잃어버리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랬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 좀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몸부림치다 보니 본의 아니게 이렇게 상처를 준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어, 떠나게 되면 제 이름도 잊어버리시고 제 얼굴도 잊어버리십시오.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었던 그 추억도 다 잊어버리십시오. 하나만 기억해 주십시오. 본당 신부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주었던 하느님 말씀 하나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의 추억은 제가 다 갖고 가겠습니다. 주님께서 지켜주실 것이고 여러분들 마음 안에 있는 하느님의 말씀이 어떻게 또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인도해 줄 겁니다. 성령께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면서 하느님께서 주시는 은총과 기쁨으로 인도해 줄 겁니다. 본당 신부님이 다 알려줬으니까 오늘 복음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제는 그만 물으시고 신부님이 알려준 대로 묵묵히 천주교 신자는 미사를 사랑하고 하느님 말씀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 기억하면서 묵묵히 하느님 나라로 걸어가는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 말은 너무 많은데 더 얘기하면은 눈물바다 될 것 같아서 그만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행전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드리는 이 마지막 주일미사 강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내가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눈물로 타이른 것을 명심하며 늘 깨어 있으십시오. 이제 나는 하느님과 그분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을 굳건히 세워줄 수 있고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이와 함께 상속 재산을 차지하도록 여러분에게 그것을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여러분에게 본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애써 일하며 약한 것, 약한 이들을 거두어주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고 친히 이르신 주 예수님의 말씀을 명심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 신자 여러분들, 오 년 동안 이렇게 못난 신부, 신자가 되어주셔서 고맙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복사단도 오늘 미사 나와 있는데 코로나 터졌는데도 신부님 외롭지 않게 혼자 미사 안 드리게 우리 복사단 친구들 신부님 옆에서 이렇게 지켜주고 같이 미사해줘서 고맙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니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 하느님을 기다리십시오. 하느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겁니다. 반드시 구원하실 겁니다. 그것을 믿으시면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기쁨을 잘 여러분들이 미사와 하느님 말씀 안에서 마련하시는 김재덕 신부 신자다운 신자가 되도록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고 사랑하고 보고 싶을 것 같고 못 잊을 것 같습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아멘.